공기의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고 베르누이 현상을 이해하는 공중부양 여의주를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A4 용지를 준비해 주세요. A4 용지의 끝부분을 손으로 잘 잡아준 후에 잡고 입으로 바람을 불었을 때 이 A4 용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종이의 움직임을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. 자, 입을 요 중간 윗부분으로 되어서 공기가 이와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게끔 불어줍니다. 지금도 보시면은 윗부분에 공기를 빨리 불어넣으면 윗부분의 공기 흐름이 빨라지면서 상대적으로 아랫부분이 고기압 형성되면서 종이가 들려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깔때기와 투명 호스를 준비하세요. 그리고 투명 호스를 깔때기 안쪽으로 넣어준 다음에 1cm가량 위에 올라올 수 있도록 잡아주시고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합니다. 그리고 호스와 깔때기 부분 사이가 공간이 딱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투명 테이프를 잘 돌려가면서 붙여주어서 공기가 밖으로 새지 않도록 꼼꼼하게 감아주세요. 이와 같이 깔때기 위로 호스가 1cm가량 올라왔습니다. 그 다음에 별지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 용의 모양을 붙여줍니다. 이렇게 붙여준 후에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스티로폼 공을 깔때기 위에 올려놓고 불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와 같이 만들어준 다음에 깔때기 위로 스티로폼 공을 올려놓고요. 바람을 호스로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적당량의 일정량의 꾸준한 바람을 불어주면 공 주위로 공기가 테두리를 형성하면서 이 공이 벗어나지 않고 계속 이 위에서 맴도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 다음에는 세 가지 실험을 보면서 공기의 흐름을 이해를 하는 건데요. 자, 이번엔 재료에 들어있는 빨대를 고르게 잘 펴놓습니다. 펴놓고 두 개의 컵을 한 2cm가량의 이렇게 틈 사이를 해놓은 다음에 이 사이로 공기를 불었을 때 컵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.
자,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약한 바람을 불어도 종이컵과 종이컵 사이가 공기 흐름이 빨라지고 상대적으로 기압이 약해지면 이 반대편, 이 지금 가에 있는 공기들이 매우 기압이 높아지면서 종이컵을 밀게 되는 것이죠. 이렇게 공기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는 공중부양 여의주 실험을 해보았습니다.